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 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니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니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은 것 같이 혀로 물을 핥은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들과 같이 하라 하시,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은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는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자기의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있었더라. 아멘.
누구나 다 잘 되길 원합니다. 누구나 다 귀 쓰임 받길 원합니다. 그러나 정작 쓰임 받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처음과 끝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성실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 마음 갖고 끝까지 가야 되는데 쉽게 변해버립니다. 직장생활 할 때도 처음 들어갈 때는 끝까지 그 마음 변치 않고 성실하게 가야 되는데 들어가서 좀 하다 보니 불평이 있고 불만이 있고 회사에 만족감을 갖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잘 되지 못하게 된 겁니다. 교회 안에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처음 맡았던 직분 가지고 살 때에 내가 이렇게 다짐하리라, 내가 이렇게 해보리라 다짐하지만 그 마음이 처음과 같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복잘, 복받을 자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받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속적인 복을 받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처음 사랑 끝까지 간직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처음 주님 만났을 때 그 감격, 주님께 여러분 주셨던 귀한 은혜를 끝까지 간직하고 살아갈 때 복을 받는데 많은 사람이 이걸 놓쳐버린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 장에 보면 첫 번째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시작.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coughs> 그렇습니다. 처음 가졌던 마음, 처음 사랑 끝까지 간직해야 될 텐데 가다가 변질되어 버렸어요. 큰 일 할 수도 있습니다. 남이 못한 일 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께 내게 베푸신 귀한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고 변함없이 살아갈 텐데 어느덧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주의 사랑을 떠나버리면 네게 줬던 촛대를 옮긴다고 말씀하셨어요. 힘들고 어려도 내 생활 가운데 성실한 마음 갖고 살아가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잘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한국의 전쟁과로 이루어진 선명의 합창단이 미국 뉴욕의 카네기홀에서 공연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전쟁 고아들로 이루어진 이 애들이 와서 공연한다는 인산인해를 이루게 됩니다. 근데 너무 잘했습니다. 앵콜이 세 번이나 나왔습니다. 여러 같은 박수를 다 받고 이제 끝나고 내려갔는데 제일 앞에 있던 한 꼬마 걸음걸이가 어정어정한 거예요. 지휘자가 말하면 너 걸음걸이가 좀 이상한데 너 오줌 싸니? 오줌 쌌어. 야, 이거 국제적인 망신이다. 다 이렇게 국제대회에 나왔는데 오줌 마려면 살못이 나갔다가 와야지. 너 그 자리에서 오줌 싸면 어떻게 하니? 그랬더니 얘가 하는 말이, 선생님, 제가 화장실에 가면 엘토 파트가 엉망이 되잖아요. 그래서 앵콜이 세 번이나 된 동안에 그는 참다 참다 못했지만 오줌 싸면서까지 자기 자리 지켰던 거예요. 선생님 왈칵 울면서 그를 안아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내 삶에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되면 인정받게 되고 칭찬을 받게 됩니다. 당시 다윗은 하나님께 크게 쓰임 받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성실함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이 왕을 선택하게 될 때 이새 아들들을 불렀는데 일곱째까지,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다 왔어요. 근데 여덟째였던 다윗은 자기 목장을 성실하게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에 보게 되면 이제 골리앗 앞에 이제 다시 가서 전쟁에서 이기게 되는데, 아버지는 전쟁터에 있는 세 형들을 위문하러 가게 될 때 누구를 보낼까? 넷째도 있고 다섯째도 있고 여섯째도 있고 일곱째도 있는데 유독 말째인 다윗을 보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 아버지가 생각할 때 이 말째인 다윗이 유독 성실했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있는 형들 위로하러 갔다가 한 모욕하고 하는 백성을 저주하는 골리앗을 물쳐서 결국은 그가 위대한 왕이 될 수 있는 발판을 이루었습니다. 자, 왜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셨을까? 성실함 때문이었습니다. 일을 맡길 때 성실한 것이 가장 중요한 판단입니다. 저도 목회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처음 할 때는 다 목사님 좋습니다. 이 교회 좋습니다. 목사님 같으면 없습니다. 근데 속지 않아요. 가봐야 알아. 처음 가졌던 마음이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여러 가지 주변의 상황 때문에 변화되고 상처받으면서 떠나버리는 거예요. 누가 뭐라 하든 어떤 장애가 있든 처음 왔던 마음 갖고 변치 않고 살아갈 때 놀라운 은혜를 주시고 도움을 주시는데, 우리 성도들 한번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는 처음 갖던 사랑 갖고 변치 않고 성실함 갖고 사는 우리 성도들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 다윗을 부른 이유가 있는데요, 그의 성실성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부터 칠십이 절의 말씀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킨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 야곱 그의 소인 이스라엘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 지도하였도다. 아멘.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 능숙함으로 그를 지도했다. 성실하게 했습니다. 성실하면 기회가 옵니다. 성실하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요셉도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형들에게 양을 치고 나갔던 형들이 오랫동안 안 돌아오니까 네가 형들을 가서 어떻게 잘인가 물어보라, 찾아보라. 그래서 들려온 소문에 세겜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세겜은 어떤 것입니까? 딸 디나가, 야곱의 딸 디나가 거기서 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강간당해서 있을 때에 거기서 어려운 여건이 있었어요. 디나가 강간당했을 때 디나의 오라버니였던 시므온과 레위가 어느 날 그 하몰의 아들 세겜이 와서 우리가 잘못 결혼하자 할 때 우리 좀 할례 받아라. 할례 받았을 때 가서 싹쓸을 죽여버렸어요. 그때 다 옆에 일어날 때 하나님께 은혜를 말미암아 베델 올라 제단을 쌓으면서 위기를 넘겨졌는데 세겜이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기분 나쁜 것이잖아요. 언제 어디든지 일어날 수 있는데 형들이 세겜이 있다가 어디나 도단으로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세겜 와서 없으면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세겜 같은 게 없습니다 할 수 있을 텐데 물어 물어 또 도단까지 가서 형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형들이 어떻습니까? 저기 꿈꾸는 자가 오도다. 그러면서 저를 팔자. 그래가지고 요셉을 애굽 땅에 팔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형들에 의해서 애굽 땅에 팔려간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이 성실성을 보시고 애굽의 국무총리로 준비하는 과정을 만드셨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돈 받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성실한 사람입니다. 재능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학벌 없어도 괜찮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가진 것 없어도 괜찮습니다. 성실한 마음 갖고 처음 사랑 갖고 끝까지 건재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도신내로 승리하는 요셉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말씀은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가 미디안이 십삼만 오천을 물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기드온 미디안을, 미디안 가서 군사를 모았어요. 삼만 이천 명이 모아졌습니다. 삼만 이천 명이 십삼만 오천 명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무서웠던 돌아가라고 하는 겁니다. 삼만 이천 명 가운데 삼백 명만 남겨놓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숫자가 많으면은 숫자를 이겼다고 착각할까 봐서 무서웠던 자는 돌아가라. 그래서 삼만 이천 명 가운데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또 만 명이 남았는데 만 명을 훈련하는 가운데 그 중에 특별히 뽑은 사람이 이렇게 쓰임받게 만들었어요. 하나님께는 숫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삼만 이천 명이든 만 명이든 삼백 명이든 하나님 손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 하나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쳐 죽였고요. 다윗은 물맷돌 하나로 가장 뛰어난 용장인 골리앗을 쳐 죽였습니다. 우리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 예수도 나의 구세주라고 하는 사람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영적 전쟁이 승리하게 되는데 베드로가 귀신 쫓아낸 것 아닙니다. 바울이 귀신 쫓아낸 것 아닙니다. 그들은 내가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할 때 귀신 물러갔어요. 내가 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물러가라 하면 귀신 물러갔고요. 병마야 물러가라 하면 병든 자가 낫게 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또 예수의 이름으로 주 앞에 간구하고 명하면 귀신이 물러갈 줄 믿습니다. 흑암의 권세가 물러갈 줄 믿습니다. 원하는 소원이 응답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용사를 뽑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기드온의 용사를 뽑는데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군인을 뽑는다 뭘 해야 되겠어요? 전투 능력이라든가 제시훈련, 사격훈련, 각개전투, 유격훈련 이런 거 해야 될 텐데 하나님 그걸 안 해요. 두 가지 봤어요. 하나는 마음에 두려워하는가 안 하는가.
마음이 두려워하지 않는 심리 테스트를 했고요. 두 번째는 물을 어떻게 마시는가 식수 테스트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정도 훈련 갖고 특공대 뽑을 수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특별한 시험이 아니라 일상생활 가운데 있는 것을 통해서 테스트를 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세상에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근데 쓰임받는 사람, 함께 도와준 사람은 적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들을 보면 수가 많은 것 아니에요. 학벌이 좋고 대단해서가 아니에요. 이번 명성교회에서 이제 그 시무식 하는데 특별히 다 끝나고 명목회 회원들만 모여서 목사님 이야기 하시는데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서울대 출신이다, 고대 출신이다, 연대 출신이다, 목회 안 된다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내가 서울대라고 하는 게 살아있기 때문에 인사를 해도 겸손히 안 하고 나 서울대야, 고대야, 연대야, 이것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절대 쓰임받지 못한다. 그래서 명성교회 출신 가운데 명성교회 우리 명목회도 서울대 출신들 한 대여섯 명 있는데 다 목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거기 있는 한 분 목사님, 아직도 김 목사 서울대지? 서울대 가는 것 버려 그러더라고요. 세상의 힘이나 권력이나 능력 갖고 되는 것 아닙니다. 일상의 생활 가운데 테스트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용사를 뽑을 때에 일상생활의 평범한 생활 가운데서 사람을 뽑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명예나 학벌이나 조건이 아니라 내 삶의 태도가 중요한데, 성실하면 처음 가졌던 마음 갖고 끝까지 변치 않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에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는데, 올해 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오늘 이 새벽에 기도했던 그 마음 갖고 일 년 동안 성실하게 잘 깨어서 기도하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요셉이 받았던 복, 다윗이 받았던 복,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이 받았던 복을 우리도 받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성전을 자랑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잘 훈련받아 주 앞에 쓰임받는 일꾼이 많았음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 땅을 살아도 천국의 삶을 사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는 성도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종을 대할 때도 주님 대하듯이 살아가는 믿음 생활 잘하는 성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얄팍한 지식 갖고 자기 생각 갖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종과 더불어 말씀대로 살아가게 될 때에 주께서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 돌이켜보니 얘들이 많이 컸네 하는 것처럼 여러분 삶도 남이 볼 때 저분 너무 잘 됐네, 복받았네, 칭찬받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coughs> 삼만 이천 명 가운데서 무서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했을 때에 사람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기드온 마음속에 초조했습니다. 저렇게 가면 얼마나 남을까? 절반이라도 남을까? 초조해집니다. 근데 보니까 삼만 이천 명 가운데 이만 이천 명이 물러가고 만 명이 남았습니다. 그래, 두려워서 벌벌 떠는 자도 있으면 오히려 사기를 자하니까 그래, 만 명만 있어도 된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 말입니까? 다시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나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러면서 하나님이 지시한 사람을 데려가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 절로 이어지게 되면은 거기서 물을 먹는데 고기를 쳐받고 물을 먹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손으로 물 떠서 이렇게 말을 마시며 주변을 살펴본 사람이 있었어요. 두 종류입니다. 힘들게 훈련하다가 고기를 쳐받고 물을 먹는다고 하는 것은 준비가 안 됐다는 거예요. 갑자기 적들이 쳐들어오면 물 먹다 놀래갖고 아비규환에 도망갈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준비가 안 된 사람, 마음에 준비가 안 된 사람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 사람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미디안과 전쟁하기 위해 세운 군사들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디서든지 적이 올 줄 생각하고 물을 떠서 개를 개가 핥아먹던 주변을 살펴보는 준비된 사람이 돼야 될 텐데 다 고개 쳐박고 물을 먹었어요. 그래서 구천칠백 명을 뽑았습니다. 아마 이들은 처음 구천칠백 명 뽑으니까 야, 우리가 뭔가 쓰임받겠더니 너는 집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기도 마음속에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하나님, 차라리 삼백 명 돌려보내고 칠백 명 남게 하시죠. 근데 하나님 많다는 거예요. 삼백 명 갖고 해라. 뭘 하는지 한순간에 이루어진 것은 없습니다. 하루하루 쌓아지는 성실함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게 된 겁니다. 슈바이처 박사에게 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그때 슈바이처 박사 하는 말이 한 우물을 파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성실하게 한 우물을 파야 됩니다. 꾸준히 파다 보면 어쨌든 바위가 막힌 것도 같은데, 그러나 계속 두드리면 그 바위 밑에 진짜 보물인데 그걸 모를 때가 많아요. 여러분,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 같죠? 낙심하지 마세요. 기도해서 응답이 없는 것 같지만 그때 벌써 하나님은 나에게 다른 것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아시아로 가려고 노력했는데 길이 막혔습니다. 우리 같으면 아이고 포기할 수 있었는데 길이 막힌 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 방향을 틀어준 거예요. 그래서 너는 아시아에서가 아니라 유럽으로 가라. 마게도냐 사람이 선지자는 거 보면서 방향을 돌렸더니 준비된 손길이 많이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올해 한 해는 오늘 기드온의 용사들이 삼백 명이었지만 십삼만 원 한 사람씩도 물리쳤던 것처럼 성실하게 청가했던 마음 갖고 지금 의지해서 도움받아서 여러분 앞에 산과 같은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는 복된 삶이 되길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굉장한 삶이 굉장한 일을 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보잘것없는 것 같은 사람들이 귀하게 쓴 걸 보게 됩니다. 역대 대통령도 보세요. 김대중 대통령도 그러고 노무현 대통령도 그러고요, 김영삼 대통령도 그러고 다 저 시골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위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 보면 정말 시골에서 주어진 상황을 성실했던 사람들이 다 열매 맺고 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사이 혼란이 어디 있습니까? 뿌리도 없고 기초도 없고 준비도 되지 않으면서 여기저기 뛰어드는 가운데서 이것저것 좋아하다 보니까 온 세상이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한 가지도 든든한 기초가 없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성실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찾아와서 도와주시는데, 올해 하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오늘 갖던 이 마음 변치 않고 주 앞에 깨어서 기도하고 성실하게 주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따라서 나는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의 마음을 올해 끝날까지 갖겠습니다. 할렐루야. 확실합니까? 피택자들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피택 받아서 훈련받을 때, 안수 받을 때 그 감격 갖고 해야 할 텐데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 권사님들 처음 갔던 그만 갖고 해야 할 텐데 식어버렸잖아요. 성실함을 다시 회복해서 주의 도움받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주여 삼창하고 주여 첫사랑 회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요셉과 같이 다윗과 같이 성실한 마음으로 주님 의지해서 승리하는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여 도와주셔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